네, 안녕하십니까. 정본부장입니다. 오늘 월요일이죠. 음, <clears throat> 월요병. 일요일날 다 거치고 나면 이제 월요병 걸리는 거, 이거 아주 사실 뭐 애들 때도 그랬는데 나이 들면 이제 별로 그런 게 없어져요. 음, 남들 생각할 때는 뭐 죽을 때까지 다 월요병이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영감들은 월요일날 좋아합니다. 빨리 나가고 싶으니까요. 그래서 뭐 지금 뭐 나가기 싫으신 분들, 아, 월요일이면 죽을 것 같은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세월 지나면 다 없어집니다. 음. 마치 좀 지나면 오십견 없, 없어지듯이 없어져요. 그러니까 너무 지금의 괴로움이 계속 이렇게 오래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, 미국 문화 중에서 어, 지금 제가 뭐 표지에는 뭐 말보로, 어, 말보로 모델 있죠. 할아버지 딱 카우보이 모자 쓰고 코수염 딱 하면서 담배 또 딱 피고 있는 청바지 입고, 예. 말보로 모델이 뭐 천구백십, 이천십오 년도인가? 뭐 그때 타계했다고 뭐 이렇게 신문에 한번 났었어요. 음. 이름은 뭐 이렇게 유명한 사람은 아닌데, 우리가 이제 말보로 광고 같은 거 보면은 막 되게 좀 엄청 고, 보수적일 것 같은 할아버지가 다 카우보이 모자 쓰고, 어? 엄청 그 뭐랄까 인상 팍 쓰고 있는 모습 있지 않습니까? 전형적인 에, 미국 보수의 느낌이죠. 미국 보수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한국 보수하고 좀 틀려요. 한국 보수는 좀 약간 애매해. 어, 약간 뭐, 에, 속물주의를 좋아하는 보수도 있고, 또 뭐 산업화 시대 때처럼 이제 박근혜 때나 이럴 때처럼 뭐 군사 독재 때 이제 약간 권위주의 시대에 권위, 권위주의 기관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보수적인 개념이 있고, 또 뭐 건물주 이런 개념도 있고 해서 한국의 보수는 약간 뭐 여러 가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데, 뭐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미국도 뭐 정유업계라든지 뭐 땅 많이 갖고 있는 사람, 음? 뭐 농장, 어, 이런 거 갖고 있는 사람, 뭐 남부의 어떤 막 큰 농장을 갖고 있다든지 이런 사람들도 보수일 수 있고, 또 뭐 자동차회사 사장도 보수일 수 있고, 어, 뭐 트럼프, 보통 미국 보수인데 트럼프를 지지하잖아요. 근데 또 돈이 많다 그래가지고 또 다 보수는 또 아니야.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뭐 이렇게 아이티로 성공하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의외로 또 민주당 출신, 민주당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고, 또 대기업에서 뭐 억대 연봉 받고 이런 분들도 민주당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.
예. 건물주들도 많아, 민주당 좋아하는 사람들이. 근데 미국도 마찬가지다. 그래서 이게 이제는 보수하고 이제 뭐 진보를 돈이 많다 적다로 어, 구분짓기는 상당히 어려운 시대가 왔고, 이제는 그야말로 개인 성향. 예, 우리가 어렸을 때만 해도 좀 있는 집, 뭐 강남 사-, 서초 송파는 뭐 보수고 이랬는데 그것도 아니야. 이제 강남 서초 송파 중에서도 민주당 주-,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. 그러니까 자꾸 이제, 어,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뭐 있는 집 어쩌고 해가지고 이제 보수 이렇게 생각하는데, 아, 그렇게 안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일단 근데 여기서 이제 말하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보수 진보의 개념보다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워낙 좀 보면 남성 우월주의적인 게 강하다 이거야. 음? 남성 우월주의적인 게. 저도 좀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. 미국 가서도 봤을 때 문화적으로도 가서 또 미국 정치를, 미국 정치를 또 공부할 때도 그렇고 또 미국 사람들 많이 보고 뭐 영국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좀 보면은 유독 미국 문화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, 미국이라 그러면 상당히 그 여성 친화적이고 여, 여자들한테 잘해주고 막 이럴 것 같은데 여자, 여자들이 할 말 따박따박하고 막 이러고 이럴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어, 상당히 그 남성적인 것을 어, 중요시 여기고 남자가 오히려 뭐 뭘 하지 말아야 될 게 되게 많아. 뭐 남자가 뭐 우산을 쓰지 말아야 된다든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진짜 그런 것도 되게 안 좋아. 남자가 뭐 우산 쓰고 돌아다니는 것도 게이라고 생각하고 뭐 남자가 이렇게 뭐 외모에 많이 신경을 쓰는 것도 별로 썩 좋게 생각 안 하는 거. 예, 뭐 이렇게 멋내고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. 마치 옛날에 우리 아버지들이 했던 얘기들처럼 남자가 뭐 이렇게 뭐 툭 털고 다니지 왜 그래? 뭐 이런 것처럼 음, 그런 걸 남성 위주로 생각하시는 미국 사람들이 많아. 어, 청바지 딱 입고 막 이렇게 좀 육체적인 걸 해야 되지만 남자들 막 그런 이런 스타일. 그래서 이 나, 의외로 우리가 생각할 땐 미국이라든지 영국, 뭐 심지어 이웃나라 일본도 마찬가지지만 어, 상당히 남성 위주가 강합니다. 예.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이 상당히 남성 위주가 강해요. 우리 생각할 때는 막 선진국이면 당연히 남녀가 평등하고 여자들이 큰 소리 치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안 그래. 예. 한국 여성, 여성분들이 그걸 좀 알아야 되는 게, 어, 한국에서 지금 여자들이 대접받는 것만큼 미국에서 일본이나 또는 영국에서 대접받을 수 있을까? 저는 없다고 봅니다. <laughs> 제가, 제가 알고 있는 본 걸로 봐서, 그러니까 어떤 분야는 있어. 예를 들면 뭐 직업에서 법으로 정해놓은 거, 무조건 남자 여자를 오십 대 오십 뽑아야 된다, 이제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는데, 미국은 아예 그런 것도 없어요. 뭐 성, 그, 그것 또한 성차별이라고 생각해. 왜 내가 남자를 다 뽑고 싶으면 다 뽑는 거지 굳이 여자를 몇 명 넣어야 되나? 뭐 이런 건 별로 없어. 차라리 흑인을 몇 명 넣는 비율은 있어도 여자를 몇 프로 뽑아야 된다 이런 개념은 없어요. 예, 그걸 그렇게 강박감을 가지지도 않아. 음. 그러니까 남녀가 유별하다는 생각이 더 강해. 왜? 이 약간 천주, 그 카톨, 카톨릭보다는 청교도적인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이 청교도, 청교도들이 보면 개신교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남성 우월적이에요. 예. 우리, 우리나라 교회 이런 사람들이 천주교보다 오히려 개신교가 더 남성 우월적입니다. 예, 하나님이 그렇게 정해놨다고 생각해요. 아담과 이브를 따로 만들었고, 어, 남자는 남자의 할 일이 있고 여자는 여자의 할 일이 있다. 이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예, 인식을. 그래서 어, 제가 봤을 때는 어, 이 미국의 어떤 그 가치가 에, 상당히 그 남성 위주로 돼 있는 것은 사실 뭐 여러분들이 미리 예측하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나라의 탄생 자체가 투쟁과 전쟁의 역사잖아요. 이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생겨난 것도 어떤 타협에 의해서 아, 뭐 한번 잘해봅시다, 뭐 외교적 협정 이게 아니라 아, 영국하고 전쟁을 한 거야. 음. 영국이 어떻게 보면 자기 나라 식민지라고 생각했던 나라인데 아, 막 우리가 개간해가지고 강남이라는 것을 개간을 해놨는데 너희들이 그냥 어, 나 우리 따로 우리 다른 나라야 라고 이제 했단 말이야. 근데 그거 가만 놔두겠어요? 어떻게 하겠어요? 전쟁이 난 거야. 영국하고 전쟁에서 또 이제 이랬지. 영국만 전쟁한 게 아니야. 스페인하고도 싸웠지. 예, 스페인하고도. 또 멕시코하고도 싸웠어요. 멕시코하고도. 어. 그 나중에 보면 캐나다하고도 좀 약간 티격태격 했었고, 캐나다하고도 위에 그, 그 국경선을 이제 정하는 부분 때문에. 아마 그 프랑스하고도 아마 뭔가 프랑스하고는 전쟁이라기보다는 프랑스는 전쟁까지는 아닌데, 어, 땅을 주고받았지. 예, 프랑스 땅이 이제 우리가 로, 로키 산맥 옆에 이제 그 미국 중부 지역이 이제 프랑스 땅이었는데, 프랑스가 이제 나폴레옹이 워낙 이제 전쟁하다 힘들다 보니까 그, 그 땅을 팔았어. 미국한테. 엄청나게 헐값, 헐값에. 미국이 그걸 뭐 몇천만 달러에 샀다 그래요. 지금의, 지금의 뭐 가치하고 비교할 수 없는 정도로 싼 금액이죠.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는 피를 흘리지 않았으면 돈을 쓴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자기 나라를 온전하게 지키고 만들기 위해서 뭐 하나 공짜로 얻어진 게 없는 나라야. 근데 그 피를 흘리고 돈을 쓰는데 남성적인 남성, 남자들이 당연히 주를 이뤘겠죠. 그 당시 뭐 시대 자체가 여자들이 뭐 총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었을 거고, 또 여자들이 뭐 지갑 꺼내가지고 뭐 계산하지도 않았을 거 아닙니까? 대부분 다 이제 남자들이 했겠지. 그러다 보니까 뭔가 뭘 타협을 하고 이랬으면은 약간 여성적인 문화도 좀 나올 텐데, 뭔가 외교를 한다거나 이런 걸로 의해서 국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투쟁과 전쟁, 아, 그리고 어떤 뭐 딜, 이런 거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어떻게 문화 자체가 남성 위주의 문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미국입니다. 예, 영국도 마찬가지죠. 뭐 유나이티드 킹덤, 예, 킹덤 네 개가 모였단 말이야. 왕국이. 왕국이 자기들끼리 그냥 뭐 그냥 뭐 좋은 게 좋은 거에서 모였, 모였겠어요? 엄청나게 주고받았겠죠. 뭐 뭔가를 넌 이거 포기하고 넌 이걸 주고, 또 적절할 때 싸우기도 하고 북아일랜드하고 싸우기도 하고 스코틀랜드 사람들 막 윌리엄 여러분들 브레이브 하트에 나오는 그 영화처럼 어, 잡아다가 뭐 어, 고문하고 죽이고 뭐 이런 것들이 역사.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잉글랜드랑 스코틀랜드의 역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스코틀랜드도 그냥 잉글랜드한테 복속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 뭔가 엄청나게 많은 고난을 겪고 뭐 린치를 당하고 처형을 당하고 죽고 이런 것을 사람들 보고, 야, 내가 쟤한테 돈 안 주면 큰일 나겠다. 무릎 바로 꿇어버리고, 아수라에 나오는 그런 것처럼 본보기로 그냥 막 보여줘야 막 목에 힘, 힘주던 검사가 갑자기 목, 무릎 꿇고 아, 저 한 판만 살려주세요. 이렇게 하는 거 똑같은 거죠. 엄청나게 잔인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런 잔인한 모습을 보여왔던 역사가 바로 미국의 역사, 영국의 역사, 그 다음에 일본의 역사인 거죠. 일본도 뭐 이 내전이 뭐 저번에 말씀드렸죠. 서남전쟁부터 시작해서 메이지 유신이 성공한 줄 알았더니 메이지 유신도 반대한 놈들하고 한바탕 붙어가지고 서남전쟁이 일어났어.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몇천 명, 몇천 명 죽었어. 전국시대 때 오다 노부나가, 도쿠가와 이에야스, 풍신수길, 어? 토요토미 히데요시 세 명이서 또 박터지게 싸웠어. 서로 죽이고 죽고 이게 엄청난 거예요. 뭐 피가 산을 이루고 강을 이루고 이런 것들. 어디 하나 여성스러운 어떤 느낌? 뭔가 온화하고 클라이밋하게 외교로 끝낼 수 있었던 게 한 번도 없었던 거야. 이제 미국이나 뭐 일본하고 영국도 말, 말할 것도 없는데 미국은 얼마나 심했겠어요. 아예 없었던 나라야. 예. 아예 없었던 나라에서 식민지로 만들어진 나라이기 때문에 완전히 여기 안에서는 무법천지인 거죠. 예, 뭐 법도 없는 거야, 법도. 일본이라든지 예를 들면 영국 이런 나라는 그래도 땅의 역사가 길다 보니까 뭘 해야 될 룰도 있고 이럴 거 아니야. 미국은 법도 없는 거예요. 그야말로. 완전히 그냥 퍼블릭 상태에서 savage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보면 남성 중심의 어떤 문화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런 시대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도 상당히 남성적이야. 목소리도 상당히 크고, 예, 뭔가 여자들 자체가 남자들이 뭔가 여성스러워하고 이런 걸 되게 막 터부시 여겨. 예. 여자, 미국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은 뭐 이렇게 비티에스처럼 이렇게 폴쭉한 이런 게 아니야. 뭐 새우, 이, 뭐 얄쌍한 턱 이거 아니라 토르, 토르. 어, 턱, 각진 턱 이걸 좋아해요. 남자가 뭐 힘이 있어 보이고 누군가 보호할 수 있어 보이고 뭔가 protect 할 수 있는 느낌이 드는 남자를 좋아하지, 뭐 얄쌍한 톰 히들스턴 같은 사람들이라든지 뭐 어떤 케인 뭐 이런 스타일 안 좋아해. 예, 뭐 이렇게 좀 얄쌍한 거 이런 스타일 안 좋아합니다. 뭐, 어? <clears throat> 상당히 어떻게 보면 뭐 록 허드슨이라든지, 예, 뭐 이런 사람들, 뭔가 좀 묵직, 묵직하고, 어, 이런 사람들을 상당히, 아, 선호합니다. 특히 대표적인 게 토르에 나오는 사람이죠. 예, 그런 사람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미국의 문화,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미국은 왜 그러면 그렇게 남성적일 수밖에 없었는가? 왜 항상 뭐 광고라든지 뭐 담배라든지 술 광고에서 음, 부드러운 남자가 나와서 이렇게 막 알랑방구 끼는 게 아니라 뭐 상당히 뭐 거칠게 뭔가, 어? 나오고 뭐 담배도 막 이렇게 뭐 거칠게 피고, 그리고 남자라면 뭐 당연히 아이스하키 좋아해야 되고 미식축구 좋아해야 되고, 미식축구가 왜 제일 도, 돈, 돈을 제일 많이 벌겠어요?
그걸 가장 어떻게 보면 동경하고 그 문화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야. 남자, 남, 남성적인 문화. 근데 그걸 또 여자들이 싫어하는 게 아니라 여자들도 그걸 또 열광해. 예. 그게 바로 미국의 문화예요. 그래서 우리가 미국의 문화를 선진국이니까 당연히 뭐 남녀 평등이고 이렇게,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. 미국, 미국의 나라는 영웅주의가 판치는 나라고 영웅이 되게 중요한 나라야. 예, 영웅을 어떻게 어, 만들어낼 것이고 내가 어떻게 영웅이 될 것인가, 이걸 막 골머리 썩은 사람들이기 때문에. 근데 그 영웅의 조건이 뭔가 젠틀 이게 아니야. 미국은 젠틀맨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요. 미국은 카우보이. 예, 카우보이. 상대를 총으로 쏴 죽이는 거야. 예, 이런 걸 좋아한단 말이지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면서 미국에 대한 어떤 이해를 가지고 가면 미국의 정치라든지 경제, 예, 이런 부분들, 심지어 뭐 스포츠라든지 연애 이런 부분들이 그냥 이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한국의 어떤 뭐 어떤 뭐 그런 어떤 어, 트렌드하고 미국의 트렌드를 너무 동일시하게 생각하면은 어, 미국에 건너가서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적응하기 상당히 힘들고, 그래서 미국의 나라가 어떤 문화를 좀 숭상하느냐, 어, 특히 남성, 남성적인 어떤 문화에 대해서 상당히 동경하고 있다는 거, 이걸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어, 미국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